2024년 12월부터 돼지띠 여러분에게 뜻밖의 행운과 재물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고민해왔던 문제들이 순조롭게 해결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12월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와 재물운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돼지띠 여러분에게 중요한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 시기이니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세요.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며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의 기도가 더해지면 소원이 실현될 가능성이 더욱 커집니다. 또한 행운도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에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돼지띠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12월은 돼지띠에게 안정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도모하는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정관성과 편인성이 강하게 작용하며 삶의 균형과 내적 성찰이 강조됩니다. 정관성은 질서와 책임을 의미하며 직장이나 가정에서 신뢰를 쌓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편 편인성은 직관과 내면의 통찰력을 강화하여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거나 자기 자신을 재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달은 돼지띠가 자신의 역량을 재점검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데 적합한 시기입니다. 다만 과거의 미련을 두기보다는 미래를 향한 새로운 결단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안정성과 관리 능력이 핵심입니다. 사주에서 정재성과 편인성이 조화를 이루며 기존 자산의 관리와 현실적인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정재성은 성실한 금전 관리로 인해 안정적인 재정 흐름을 만들어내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이달에는 큰 금전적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기존 자산을 점검하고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편인성은 예상치 못한 지출을 경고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재정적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무리한 계획보다는 신중하게 작은 성공을 쌓아가야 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신체와 정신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주에서 편인성이 강조될 때 이는 신경계와 소화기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고민과 스트레스는 소화불량이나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겨울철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감기나 호흡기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따뜻한 옷차림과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을 관리하세요. 또한 자기 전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정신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운은 정관성과 비견성의 영향으로 대인관계에서 신뢰와 협력을 중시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정관성은 조직 내에서 책임감과 신뢰를 얻는 기운을 의미하며 이는 직장과 가정 모두에서 돼지띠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비견성은 동료나 가족과의 협력을 통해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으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가정에서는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자신의 입장만 고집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직장운에서는 책임감과 새로운 도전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정관성이 강조될 때 이는 질서와 책임을 기반으로 하는 신뢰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돼지띠는 이달에 중요한 업무를 맡거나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주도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성실한 태도와 준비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다만 과도한 부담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피하기 위해 적절한 휴식과 균형 있는 업무 분배가 필요합니다. 이제 돼지띠 여러분을 위해 12월 중요한 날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시면 더욱 큰 행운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12월 3일, 음력 11월 3일 신축일. 신축일은 금과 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 재정적 안정과 새로운 목표 설정에 적합합니다. 사주에서 금의 기운은 실질적인 성과를, 토의 기운은 계획적이고 안정적인 기반을 상징합니다. 이 날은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리거나 직장에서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족과의 화합을 통해 안정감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12월 7일, 음력 11월 7일 을사일. 을사일은 목과 화의 기운이 상생하며 창의력과 열정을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사주에서 화의 기운은 추진력을, 목의 기운은 성장을 의미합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크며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투자를 검토하기에 적합합니다. 다만 지나친 열정이 오히려 갈등을 초래할 수 있으니 균형을 유지하세요.
12월 10일, 음력 11월 10일 무신일. 무신일은 금의 날카로운 기운이 돋보이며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사주에서 금의 기운은 냉철한 판단력과 실질적인 결과를 상징하며 금전 관리와 직장에서의 협상에 유리합니다. 가정에서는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관계를 개선할 기회를 잡으세요. 12월 13일, 음력 11월 13일 신해일. 신해일은 수의 부드럽고 유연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 인간관계에서 조화를 이루기 좋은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수의 기운은 지혜와 적응력을 나타내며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기존의 관계를 발전시키기에 좋은 날입니다. 12월 17일, 음력 11월 17일 을묘일. 을묘일은 목의 창의적이고 유연한 기운이 강조되는 날로 직장과 가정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목의 기운은 성장을 상징하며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기에 적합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이 큽니다. 12월 20일, 음력 11월 20일 무오일. 무오일은 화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며 열정과 의지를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중요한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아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지나친 자신감이 충돌을 유발할 수 있으니 유연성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12월 22일, 음력 11월 22일 경신일. 경신일은 금과 수의 상생 기운이 강조되는 날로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결정을 내리기에 유리합니다. 사주에서 금의 기운은 실질적인 성과를, 수의 기운은 지혜와 융통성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재정적 기회를 발견하거나 협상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12월 25일, 음력 11월 25일 계해일. 계해일은 금과 수의 조화로운 기운이 돋보이며 인간관계와 금전적 성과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새로운 협력 관계를 형성하거나 금전적으로 소소한 행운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에 주의해야 할 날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12월 4일, 음력 11월 4일 임인일. 임인일은 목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질 수 있는 날로 계획했던 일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주에서 목의 기운은 창의성과 성장의 에너지를 상징하지만 과도할 경우 안정감이 부족해지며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는 의사소통의 오해로 인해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며 신중히 행동해야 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중요한 거래나 투자를 피하고 기존 자산을 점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정에서도 사소한 의견 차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하세요. 12월 8일, 음력 11월 8일 병오일. 병오일은 화의 에너지가 지나치게 활성화되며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사주에서 화의 기운은 열정과 추진력을 나타내지만 과도하게 작용하면 충돌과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의견 차이로 인해 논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유연한 태도로 대화에 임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가족 간의 사소한 논쟁이 커질 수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며 침착하게 행동하세요. 금전적으로는 즉흥적인 소비나 투자 결정을 피하고 모든 계획을 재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2월 11일, 음력 11월 11일 기유일. 기유일은 금의 날카로운 기운이 강조되어 대인관계와 금전적 흐름에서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주에서 금의 기운은 실질적인 판단력과 결단력을 나타내지만 이 날은 지나치게 과도한 결단으로 인해 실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문서 작업이나 계약 체결 시 세심한 검토가 필요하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적으로도 예민해질 수 있으니 상대방과의 갈등 상황에서는 한 발 물러나 문제를 해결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12월 15일, 음력 11월 15일 계축일. 계축일은 목과 수의 기운이 부조화를 이루며 계획했던 일이 예상치 못한 장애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는 날입니다. 사주에서 목의 기운은 창의적이지만 수의 기운이 이를 제대로 받쳐주지 못하면 혼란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투자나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하기에 부적합한 시기이며 대인관계에서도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직장에서는 업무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철저한 계획과 점검이 필요합니다. 12월 18일, 음력 11월 18일 병진일. 병진일은 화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게 작용하며 감정적 충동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사주에서 화의 기운은 에너지를 높이는 동시에 지나치면 감정적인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의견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이성적인 태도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정에서는 사소한 논쟁도 크게 번질 수 있으니 차분하게 대처하며 가족 간의 소통을 통해 갈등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12월 19일, 음력 11월 19일 정사일. 정사일은 토의 불안정한 기운이 지배하는 날로 금전적 손실이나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주에서 토의 기운은 안정감을 상징하지만 과도할 경우 고집과 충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날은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를 피하고 직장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주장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도 예민해질 가능성이 크니 평온한 태도를 유지하며 차분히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2월 23일, 음력 11월 23일 신유일. 신유일은 금과 수의 상생 기운이 약화되며 금전적 계획이 꼬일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사주에서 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고집스럽고 지나치게 실리적인 태도를 보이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으로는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 기존 계획을 점검하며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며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12월 27일, 음력 11월 27일 을축일. 을축일은 목과 토의 기운이 충돌하며 안정감을 잃기 쉬운 날입니다. 사주에서 이러한 충돌은 계획의 혼란과 대인관계에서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거나 변화를 시도하기보다 기존의 업무를 유지하며 신중히 움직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정에서도 가족 간의 의견 차이를 조정하며 화합을 도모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연도별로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연도마다 운세가 다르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 주세요. 먼저 1959년생 기해생분들의 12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정재성과 편재성이 균형을 이루며 안정적인 금전 흐름과 예상치 못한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정재성은 기존 자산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편재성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갑작스러운 금전적 기회를 의미합니다. 특히 과거 투자했던 자산이나 장기적인 계획에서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크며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 소비를 경계하며 장기적인 금전 계획을 점검하는 데 집중하세요. 건강운입니다. 건강에서는 소화기와 관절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울철 추운 날씨로 인해 관절 통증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꾸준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으로 유연성을 유지하세요. 또한 소화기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식사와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통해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관계운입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자녀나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소중함을 확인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협력하여 성과를 도모할 수 있는 시기로 신뢰를 바탕으로 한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만 지나친 간섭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으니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배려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직장운입니다. 직장에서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후배나 동료들에게 귀감이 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조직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은퇴 후에는 새로운 사회 활동이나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인간관계를 확장하는 데 집중하세요. 다음으로 1971년생 신해생분들의 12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안정적인 수익과 뜻밖의 금전적 기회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정재성과 편재성이 조화를 이루며 꾸준한 노력을 통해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새로운 고객이나 계약으로 인해 수익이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편재성의 영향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스트레스와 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자기 관리를 통해 체력을 유지하세요. 특히 신경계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며 몸을 보호하고 자기 전 명상이나 심리적 안정 활동을 통해 심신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관계운입니다. 직장과 가정에서 대인관계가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비견성의 조화로운 기운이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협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만 직장에서는 지나치게 자기 주장을 펼치기보다는 동료들의 의견을 경청하며 유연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소통과 배려를 통해 가족 간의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사주에서 정관성이 강조되는 시기로 책임감 있는 태도와 성실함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창의적인 접근 방식으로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면 상사와 동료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983년생 계해생분들의 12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수익과 금전적 안정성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편재성이 강하게 작용하여 외부로부터 새로운 수익원이 생기거나 부수적인 소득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지출 관리에 유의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점검하고 안전한 금전 관리 방식을 선택하세요. 건강운입니다. 소화기 건강과 정신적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식신성이 약화될 경우 과로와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으로 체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세요. 관계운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높으며 기존 관계에서도 신뢰를 쌓을 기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가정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니 차분한 태도로 대화에 임하세요. 직장운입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편관성이 강조되므로 도전적인 태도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995년생 을해생분들의 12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정재성과 편재성이 균형을 이루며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과 추가적인 기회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정재성은 현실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편재성은 예상치 못한 외부의 금전적 유입을 상징합니다. 학업이나 업무와 관련된 부수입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과거 중단되었던 금전적 거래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편재성의 영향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유지하고 새로운 투자보다는 현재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소화기와 체력 관리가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식신성이 약화될 경우 불규칙한 식사나 과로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신체 균형을 유지하세요. 겨울철 면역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있으니 따뜻한 음식과 음료를 섭취하며 신체를 보온하는 데도 신경 써야 합니다. 관계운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과 기존 관계의 강화가 동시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직장에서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학업에서는 친구들과의 협력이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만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을 경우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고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가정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유대를 강화하고 갈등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주에서 편관성이 강조되므로 책임감 있는 태도로 업무를 처리하며 성과를 내는 데 집중하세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도 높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 12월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를 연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연도별로 운세가 조금씩 다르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돼지띠 분들이 이번 12월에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풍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집안의 서쪽 방향에 금색 장식품을 배치하세요. 서쪽은 재물운과 성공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으며 여기에 금색 소품을 두면 금전적으로 좋은 기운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금색은 재정적 기운을 활성화해 부와 번영을 불러오며 특히 금전적인 안정과 지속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작은 금속 장식이나 금빛 액세서리를 활용해 보세요. 둘째, 현관에 작은 분수나 물을 사용하는 장식품을 두세요. 물은 재물을 불러들이는 상징적인 요소로 현관에서 물이 흐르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집안으로 유입되고 부정적인 기운은 바깥으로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재정적인 변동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작게 흐르는 분수나 물이 담긴 유리 장식을 선택해보세요. 셋째, 주방에 붉은색의 작은 장식품을 두어 가정의 금전운과 건강운을 강화하세요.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다스리는 공간으로 붉은색은 강한 에너지를 지닌 색상입니다. 작은 붉은색 꽃병이나 붉은색 조리 도구 같은 소품이 활기를 불어넣어 건강과 금전적 안정을 동시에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중요한 자리나 행사를 앞두고 녹색이나 밝은 파란색 의상을 선택해 보세요. 이 색상들은 성장과 안정을 상징하며 주변 환경에 긍정적인 기운을 퍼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중요한 일에 앞서 이 색상을 착용하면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좋은 기운을 끌어올려 재정적 성공과 유리한 기회를 맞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12월 돼지띠 여러분이 풍수를 잘 활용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에서 좋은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재물운이 오르고 건강이 개선되면 생활의 여러 면에서 의미 있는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로써 12월 돼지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돼지띠 여러분께 큰 행운과 재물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